주일에 우리가 복과 저주를 선포하라. 복의 개념, 그죠? 저주의 개념이 우리에게 확실하게 돼야 되겠죠. 세상이 말하는 복, 세상이 말하는 저주, 그거하고 관계없어요. 우리는 복과 저주를 선포하라. 네가 선포하라. 네가 선택해라. 어느 쪽을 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 에, 이번에 말씀을 우리가 그죠? 들을 때에 그냥 이렇게 예배에 어, 뭐 시간이 됐으니까 와서 말씀 듣고 또 뭐 시간이 또 다음 시간 되니까 이 부 예배 들어가고 이런 영적인 상태가 되면은 말씀이 내한테서 그냥 왔다가 이렇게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어, 이번에도 그 우리 집중훈련에 목사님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뭐가 되느냐면 내 영적 상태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영적 상태. 내가 지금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영적 상태가 됐느냐. 요 영적 상태가 되기를 되려고 그러면 뭐를 해야 되느냐 하면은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집중. 그래서 우리가 집중, 집중하는 건 뭐죠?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거기에 올인하는 거예요. 근데 무슨 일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생각이 뭐를 해도 여기에 딱 집중될 수 있는 이 훈련, 이게 돼야 돼요. 이렇게 되면 내가 영적 집중 훈련, 집중 속에 쌓이면 대, 내가, 어, 내 자신이 훈련되어지면 이러한 영적 상태가 될 때 뭐냐 하면 자연히 전도가 된다. 우리 태영아 엄마들에게 전도라는 거는 나가서 뭐 막 이웃에게 전, 복음을 전가해가지고 또 영접시키고 이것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뭔가 하면은 내가 나의 복음이 돼야 돼요. 나의 복음. 요게 엄마가 내가 이 복음을 가지고 나의 이 복음화가 돼야지 내 아이를, 남편을, 가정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런 의미로 우리가 먼저, 어, 딱 마음에 새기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세상은 절대 멸망의 세상. 절대라는 거는 반드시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반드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 절대 멸망의 세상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 모르면 마귀의 종으로 살아갑니다. 너무 착하고 너무 사회를 위해서 공헌을 많이 하고 뭐, 어? 세상을 움직일 만한 대통령이 되고 그거 다 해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마귀의 종으로 살아갑니다.
이게 뭐냐면 너희가 택할 좀 복이라 해요. 복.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사람들은 우리 인생의 세 가지 문제, 근본 문제, 근본 문제 세 가지. 뭐죠? 하나님 떠나버렸죠? 하나님 떠난 걸 왜 떠나게 됐어요? 말씀에 순종 안 해서, 말씀에 집중을 못해서 그래요. 말씀을 놓쳐버리면 떠나버려요. 하나님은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슨 우리처럼 이렇게 모양이 있고 뭐 금빛이 번쩍 나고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따라가야 돼요. 그게 하나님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 떠나니까 요게 뭐라고 그랬어요? 죄라고 그랬어요. 죄. 죄는 하나님 앞에 그대로 직사. 아, 죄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면 그대로 죽음밖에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요 마귀가 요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일을 뒤에서 조장하고 있다. 왜? 요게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은 다 이 마귀의, 하나님을 모르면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게 된다. 그래서 점점 멸망의 세상으로 된다. 살아갈수록 점점 점점 점 어떻게 되냐면 세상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땅까지 저주받았어요. 땅까지 저주받았어요. 무엇을 일을 해도 잘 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안 돼요. 결국은 망하게 돼요. 잘 되고 해가지고 나중에 결국은 마귀가 망하게 합니다. 그래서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이, 이러한 말을, 이 말씀을 그 이십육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두리니. 그러면서 뭐를 얘기하냐면 요 복이라는 건 뭐죠? 주리니 네가 어디로 가야 되겠느냐? 이 복을 예비해 놓은 가나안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에 무슨 막 황금이 나오고 너무 뭐 환경이 좋아 막 잘 살고 그게 아니에요. 뭐요? 그리스도가 오실 땅. 인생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가 오실 땅이에요. 이 땅으로 가야 돼. 그 땅으로 가야 돼. 지금 이제 우리 오셨, 오신 그리스도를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이분과 늘 함께, 이분과 늘 교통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게 복이에요. 이걸 안 하면 뭐가 되냐 하면은 저주예요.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 뭐 남을 뭐 절대로 뭐 해칠 일도 없고 아무것도 안 했, 했는 나쁜 짓 했는 적 없어도 저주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복을 선택할 수 있도록, 그래서 복과 저주를 선포하라. 남들에게도 전도 선포하지만 나에게 먼저 내가 오늘 복을 선택하겠느냐 아니면 저주를 선택하겠느냐. 저주 선택하고 싶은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내가 이 영적 상태가 안 되면 일로 가버리는 거예요. 빠져버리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죠? 그래서 어떤 실질적으로 열두 가지 영적 문제에 내가 잡히게 돼버려요. 열두 가지 영적 문제 뭐죠? 나 중심이에요. 어제 그 우리 집중훈련 받는 그랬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알아요. 모르는 사람 없어. 우리 그냥 지금까지 훈련받아온 사람. 그런데 결국은 어떤 정말 중요한 어떤 그애가 나도 모르게 내 중심, 나의 성향이 드러나는 거예요. 막 세례 요한 같은 그런 걸 들으면 막 마음이 시원하고, 아, 그렇지, 막 그리스도가 역사하네 싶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이런 사람은 내 속에 나도 모르게 그런 성향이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과 같은 성향이 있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고백하고 그렇게 살지만 그런 쪽으로 내가 열려 있다니까요. 그런 걸 이제 어떤 딱 어떤 어, 시간표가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사건이 생기면 사단이 그 부분을 타고 딱 건드려 버려요. 그러니까 사단은 그리스도를 너무 잘 알아요. 우리들보다 더 잘 알아요. 왜 그러냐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는 영적인 존재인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우리 속에 우리가 나 중심, 내가 좋아하는 거, 예레미야적인 거, 남을 막 도와주고 이런, 이런 거, 어? 그렇게 하면 내가 막 뭐를 뿌듯하게 했는 것 같이, 예? 하나님의 뜻대로 했는 것 같이 만족감을 느끼고, 또 막 엘리야 같은 능력을 막 행해서 막 남을 치유하고 이런 거 했으면 아, 그리스도가 내게 역사했구나. 역사한 거 맞지요? 그런데 그것이 내게 어떤 만족이 되면 안 된다. 그리스도가 만족. 나는 부족하고 나는 날마다 죄 가운데 사는 것 같고 이런데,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돼. 이 그리스도에 목말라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나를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없는 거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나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지금 내 안에 사는 거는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그죠? 그래서 요 나 중심 문제. 내가 중심이 되면 자기들이 살아가는데 제일 필요한 게 이 물질이에요. 물질. 돈을 많이 벌어야 살면, 살면 돈 있으면 편한 사람이죠. 모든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물질을 자꾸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이 물질을 얻기 위해서 뭘 해요? 성공해야 돼. 예. 그래서 성공을 하게 돼요. 바벨탑까지 하나님께 도전하는. 이렇게 성공하기 위해서 아, 이거 어떤 문제가 오니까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왜 이렇지? 무당 찾아가가 물어봅니다. 무당 박수 찾아가 물어봐요. 이러하니까 이것이 나중에는 귀신으로, 더러운 귀신으로 더 가까이 내게 더 와가지고 실제로 행동할 수 있는 어떤 인도를 받도록 귀신 역사합니다. 그리고 그게 귀신 들리는 거예요. 이러면 이것을 좀 더 멋있게 하기 위해서 우상을 만듭니다. 아주 보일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게 막 빌어라. 이 귀신의 힘을 이 우상으로부터 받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돼요? 영적인 문제가 오고 우상을 섬기는 문제, 우상 섬기는 문제는 막 가서 빈다는 뜻보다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거, 그게 우상이에요. 내가 하나님보다도 더 남편이 필요해. 하나님보다도 더 돈이 필요해. 자식이 좋아. 의지해. 이러면 이게 우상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것이 잘 돼야 될 텐데 내가 이상하게 마음이 평안하지 않아요. 정신이 괴로워요. 뭔가 이 마음이 불편해요. 이렇게 되면 정신이 불편하면 자연히 뭐가 오죠? 육신의 문제가요. 잠도 안 오고 이 생각할까 저 생각도 내가 이 문제가 왜 왔지 뭐 이렇게. 예. 자녀 문제, 남편 문제, 경제 문제, 뭐 모든 인간관계 문제 다 육신의 문제. 이렇게 살다가 인간은 다 이렇게 하나님 떠난 자 이렇게 잡혀 살다가 뭐라고 그랬어요? 강건하면 칠십 세, 오래 살면 팔십 세. 이렇게 살다가 다 죽는 거거든. 이게 인생이에요. 마귀의 종으로 사는 인생이에요. 이렇게 죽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던 이 문제가 어디에? 내 후대에까지. 이 열두 가지 문제 속에서 우리가 절대 멸망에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사람은 여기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 순서대로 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착착착 행진하며 가는 거예요. 자기는 잘 간다고 생각하지만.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구원하시는데 기준을 두셨어요. 구원과 멸망의 기준을 두셨어요. 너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내가 기준을 준다. 그게 뭐냐? 은혜예요. 뭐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왜 은혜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내가 뭐가 되느냐 하면은 부자지간이 되는 거예요. 양자가, 양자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나용아 박사님 말씀 들을 때 정말로 그렇다. 은혜가 무엇이냐? 저는 옛날에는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선물 받아라. 받으면 된다. 은혜가 뭐냐? 양자, 부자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은혜라. 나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너는 내 자식이야. 내 새끼라. 내 새끼면 여러분 엄마, 내 아이가 지금 떡 엎어져 있으면 엄마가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 아이 그 안으려고. 이게 은혜, 은혜. 아무 이유 은혜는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세상에 딱 하나뿐인 거예요. 다이아몬드가 막 백 캐럿 있다. 그 값이 있습니까? 없어요. 다이아몬드 최고, 세계에서 최고로 큰 다이아몬드 있다. 값이 없은 거예요. 은혜는 값이 없는 거예요. 그 은혜로 우리를 부르셨다. 그래서 어떤 상태에서 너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 열두 가지 문제 속에서 헤매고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자기의 하나님의 자, 하나님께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는 거예요. 우리한테 내가 니를 이 상태에 있는 니를 무엇으로 건지겠냐? 내 자식 삼아주겠다. 가난한 이 자식을 누가 삼아 그대로 버려주 죽지 아니하고 내가 내 자식 삼아서 잘 키워주겠다. 응? 그래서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했어요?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내게로 나오라 했는 이 말씀을 믿은 아벨. 아벨은 뭐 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로 이 열두 가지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면은 피제사 드리라. 양을 잡아서 피제사 드려. 그것이 그리스도가 오시, 사실적으로 육신적으로 오실 때까지 내가, 네가 나를 만날 수 있는 길이야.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 말을 그대로 믿었어요. 그게 믿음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이유가 없어요. 그대로 믿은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나은 제사를 드렸으니 그랬어요.
그 제사가 증, 예물이 증가한다 그랬어요. 예물이 증가한다니까요. 우리 성도들이 요사이 시, 신약시대 우리 성도들이 아, 예물을 내가 많이 드리면은 하나님이 나를 더 믿음으로 치는가 있다고 치는가 싶지만 절대 아닙니다. 뭐요? 우리의 예물은 뭐죠? 그리스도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이십사 시 계속 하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계속하면 흑암이 이걸 틈타지를 못해. 그게 뭐예요? 집중이에요. 말씀을 계속 이십사 시 자꾸 뭐, 뭐 유목사님 메시지 듣는 것도 집중이지만 그때에 계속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데 나는 머리는 딴 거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집중이 아니에요. 계속 이십사 시 그리스도의 은혜를 내가 앙망하고 누리는 거. 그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대 기준이 뭐예요? 절대 기준이, 이 은혜의 절대 기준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십자가의 도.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예요. 십자가의 도가 뭐랬어요? 그 멸망받는 자들에게는 이게 뭐예요? 어리석은 거라. 구원 못 받는 자면 아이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한다고 밥 먹여주나? 니 살려주나? 뭐 그런 사람도 많이 하잖아요. 다 살려줍니다. 필요하면 다 살려줘요. 밥 다 줍니다. 굶어야 될 것 같으면 굶겨요. 다 하셔요. 여기에 멸망받은 자에게는 어리석은 게 되지만 우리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돼요. 이게 기준이야. 하나님의 능력을, 그리스도를 믿는 자, 이거를 너희들이 택해라. 그래가지고 우리 어, 어, 이 본문에 이십 몇 절에 나오면 이십구 절에 보면, 보면은 무슨 말씀이 나오느냐 하면은 에발산, 그리심산, 산 이름을 해가지고 우리를 네가 어디에 선택할 거냐? 에발산은 저주라. 왜 그런가 하면 이 에, 세겜이라는 어떤 지역이 있는데 우리 성경에 많이 나오죠. 야곱도 요 세겜에 와가지고 자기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거기 오다가 또 거기에 머물고, 아브라함도 제일 처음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곳이 요 세겜이에요. 요 세겜을 중심으로 해서 남쪽으로는 그리심산, 북쪽으로는 에발산. 위치가 그래요. 그러니까 남쪽으로는 가면 어떻게 했어요? 거기는 햇볕이 잘 들고 어, 모든 것이 에, 환경이 좋기 때문에 모든 어, 식물들이 잘 자라고 살기가 좋은 땅이에요. 그러나 북쪽은 너무 바위가 많고 햇빛이 안 들어가지고 살 수가 없는 땅이에요.
그런 하나의 산의 예를 들어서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실제로 요 세겜 땅을 해서 에발산이 있고 세겜산, 어, 그리심산이 있다. 에발산에 가거든 저주를 선포해라. 그리심산에 가거든 축복을 선포해라. 실제로 여호수아가 그렇게 했어요. 여호수아 팔 장에 보면 에발산에 가서 저주를 선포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 복음 아니면 이렇게 이, 이 막 여기서 살 수밖에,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기준이에요, 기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 절대 기준을 내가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뭐예요? 재창조가 일어납니다. 구원은 곧 뭐냐 하면은 재창조예요. 내가 새로 태어나는 거야. 옛날에 내가 아니고 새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이 구원의 은혜 속에서 나아가야 돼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의 모든 이 뭐, 뭐 예를 들어서 머리에 백사십억 개가 있다. 이 백사십억 개의 세포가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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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워져야 돼요. 여기에 제, 제, 새롭게 돼야 돼요. 그리스도로. 그래야 되는데 너무나 많은 것들로 여기 다, 이게 다 부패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죠? 그래서 날마다 우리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차가 가려고 막혀도 그리스도, 애가 아파도 그리스도, 남편하고 싸워도 그리스도. 미친 것 같죠? 이래 살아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뭐해요? 날마다 이 재창조의 축복 속에 산다니까. 해보세요. 가슴이 답답할 때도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사랑해. 한 백 번 해보세요. 뻥 뚫려요. 이게 이제 우리가 재창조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오래됐네요. 근데 우리가 성도들이 어디에 사느냐 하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때로는 그리심산, 때로는 에발산 <laughs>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이 중간지대는 없다. 불신자들은 중간지대도 아니고 완전히 저주의 산에 살지만, 그래서 우리는 중간지대가 없다. 그래서 어 이번에 그 집, 저, 아까도 또 얘기했지만은 집중의 하나님의 말씀 속에, 즉 뭐 복음의 말씀에 집중하면, 여기에 집중하면 내 뭐가 된 영적인 상태가 그래 하나님 그리스도화 되기 때문에 자연히 이게 뭐가 되냐 하면은 제자가 된다고 했어요. 절대 제자가. 절대라는 말은 하나님이 찜해놓은 제자예요. 하나님이 붙인 제자예요. 그죠? 그래서 이 집중하는 거, 말씀을 계속 듣고 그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 시간에 제발 순종하시오, 놓치지 마라. 중간에 와가 예배 들으면 앞에 무슨 말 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많이 실패했대요. 그래서 예배할 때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예배 시간에 우리 이 부 예배 목사님 말씀 듣-, 들으면 그때 딱 끝나면 바로 나가지 말고 오늘 말씀이 뭐지? 이거 자기 나름대로 적어도 일 분은 딱 보고 제목이라도 정리가 돼야 돼요. 그게 우리의 무기라. 근데 말씀 예배 다 드렸어. 찬송 다 드리고 이거 다 했는데 아, 밥 먹, 점심시간 밥 먹고 나면 무슨 말 했지? 잘 모르잖아요. 그럼 또다시 메시지를 볼 수도 있겠지만 놓치기가 쉬운 거예요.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 절대 제자의 기준이 뭐냐? 네. 이번 그 김상봉 목사님 말씀 가운데 복음만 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복음만 말하는 사람, 복음을 말했을 때 딱 반응을 보이는 사람, 이 사람이 절대 제자. 그리고 이 복음으로 인한 연결된 항상 말씀 사모하는 사람, 말씀 듣기, 듣기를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아, 이 말씀을 누가 너 전도해야 되는데 전도에 관심이 많은 자. 내가 말씀 많이 알아도 전도하고는 관계가 없어. 나 말씀 많이 아는데. 그런 사람은 절대 제자가 아니에요. 지식은 될 수 있어요. 전도에 아, 이 말씀 내가 지금 이, 이 말씀을 이 동네에 내 이 친척에게 이렇게 전해야 되겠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되냐면 개인이 치유를 받아야 된다고 했어요. 그죠? 개인이 치유를 받아야 된다. 개인이 치유를 받으려면 어떻게 하세요? 정확한 복음을 알아야 돼요. 정확한 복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아는 정도가 아니고 그거는 물론이고 정확한 복음을 알아야 돼. 아까도 얘기했지만 성향이 세례 요한적인 성향이 내 신앙 가운데 있어. 엘리야적인 그런 성향이 내게 있어. 나도 모르게 어떤 상황이 되면 딱 그게 나와. 그런 사람은 아직까지 정확한 복음을 못 누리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아, 내가 문제가 하는데 내가 어제 기도를 안 해서 이런가? 이런 사람은 엘리야적인 사람이에요. 알겠죠? 아, 내가 뭐, 아, 이거 십일조를 안 해서 이런가? 이거 왜 이렇지? 이런 사람은 좀 세례 요한적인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흔들리, 나의 성, 성향을 발견하라니까. 그죠? 그래서 나의 정확한 복음을 알고 이것이 뭐냐면 나의 복음이 돼야 돼. 나의 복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가지고 나의 복음이 되니까 정시기도, 무시기도, 집중기도 이십사 시가 지절로 되어지는 거예요. 제일 먼저 그리스도 정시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정시기도가 되어지니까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십사 시 머릿속에 설거지를 해도 이 정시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그게 이십사 시예요. 그죠? 남편을 사랑하면 남편이 지금 직장에 나가 있어도 계속 남편 생각나잖아요. 이십사 시예요. 이십사 시. 이렇게 되니까 자연히 문제가 오면 해결자의 집중기도 하게 됩니다. 이게 나의 복음을 아는 자, 나의 복음을 가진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답이 뭐냐 하면은 with예요. With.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 Oneness. 어떤 일이 있어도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자. 팔 장 이십팔 절. 창피한 일이 생겼다. 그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좀 지나면 그 창피함 때문에 오히려 그리스도화돼요. 내가. 죽음이 있어도 그리스도화돼요. 제가 그 응답, 저 증인이잖아요. 죽어서 울고 불고 일 년을 난리를 쳤는데 참 돌아보면 부끄럽죠. 그죠? 그에 같이 저하고 같이 사역하던 분들이 양집사, 그때 제가 집사 때거든. 양집사 저거 제자인 줄 알았더니 제자 아니네 이랬습니다. 저보고. 하도 울고 불고 난리를 쳐가지고. 그렇게 부끄러운 나이지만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복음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 지나고 나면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 괜찮다. 그것 때문에 뭐예요? 그리스도화 되어진다니까요. 그게 뭐냐 하면은 복과 저주를 구별할 줄 아는 사람. 여러분은 복 받은 사람이잖아요. 이거를 사실을 내 속에 누려야 돼요. 놓치지 말라니까. 절대로 근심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받았으니까 오늘 또 말씀 받을 때에 여러분들이 이 은혜를 다시 한번 또 확인. 우리는 날마다 해야 돼요. 왜? 사단이 날마다 살아있게 했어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시간만 나면, 틈만 나면 이걸 자꾸 놓치게 해요. 그래가지고 지 씨를 뿌린다니까. 지 작전을 우리한테 공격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 그리스도, 오늘도 완벽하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복과 저주를 우리 앞에 두시고 그 기준으로 절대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후대들이 이 언약 붙잡고 세계 복음화하는 정말 귀한 초석이 되는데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며 이십사 시 정시 무시 기도하는 우리 부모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